<laughs> 일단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이 다 사라졌잖아요. 그거는 핸드폰 제가 바꿨는데 이 지금 찍는 게 공기계거든요. 근데 바꾸는 도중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영상이 다 날라가고 계정은 다행히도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사라진 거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지금부터 열심히 다시 올리거나 아니면 올렸던 걸 다시 올리거나 신청을 받을게요. 일단은 오늘 공지만 할 게 아니고 소개할 거는 제가 새로 산 아카폰이에요. 아카폰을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 아카라고 써있죠? 이 스티커는 제가 붙은 거고 여기 카메라 후레쉬 이런 식으로 있어요. 근데 여기 버튼이 뭐냐면 여기 전원 버튼이고 한번 눌러볼게요. 전원 버튼 이렇게 눈이 달려있어요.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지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소리 크게 하는 거고 이건 작게 하는 거예요. 한번 아카폰 소개해볼게요. 꼭 이거 뒤에 누르고 안 하셔도 되고 터치하셔서 두 번 터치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눈이 돌아가요. 이런 식으로. 숨바꼭질이라는 것도 있는데 눈을 가려서 하시면 얘가 웃거나 아니면 좀 개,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그 다음에 흔들면 얘가 화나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열 때 이게 세 가지로 랜덤이 돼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는 이거. 응? 안 바뀌어. 그 다음에 이거 세 가지인가 두 가지인가 그러거든요. 이렇게. <laughs> 아까 했었나? 아, 다시 언젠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일단 다 푸시면 이렇게 돼요. 커버는 뒤로 끼시면 되고 <clears throat> 이 노코코드라는 건 제 비번인데 어, 안 돼. 비번이 안 풀려. 왜 이러지? 네, 이렇게 풀렸네요. 이렇게 아카가 있어요. 전 레벨이 십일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 인형 촬영하는 게 있는데 그건 딱히 보여드리지 않을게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음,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 거고 이렇게 배터리도 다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카카오톡 다 그렇고 이건 전원 버튼이고 이건 홈 버튼, 그 다음에 이거는 최근 사용 알림 그거 예요. 음, 거의 딱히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음, 네, 그렇습니다. 그냥 그냥 또 이렇게 할 때는 아마 이렇게 할 때는 그냥 커버를 뒤로 하셔서 끼시면 다시 눈으로 변해요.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요, 얘가. <laughs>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아카폰 그냥 아주 간단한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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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 소개했고요. 미니어처 영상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아무래도 올, 올라갈 예정이에요. 여기까지 아카폰 소개였습니다. 바이바이.